전 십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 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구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월 이십삼일 목요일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수유동교회 기도의 일꾼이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고넬료의 믿음과 신앙 그리고 그의 행위를 기억하셨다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혹시 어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인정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 보셨는지요? 물론 힘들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믿음과 신앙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신 여러분의 그 모습까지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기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해 주신다. 이, 이 사실이 얼마나 은혜롭고 감사한 일 아닐까요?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대로 순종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속에 나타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복과 은혜를 누리, 모두 누리시는 귀한 오늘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고넬료와 베드로, 베드로의 실제적인 만남이 성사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서로 일면식조차 없었던 그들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 명령에 의해서 자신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 만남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베드로와 고넬료의 만남이 사도행전에 기록된 그 어떠한 사건보다도 더욱 극적으로 보여지고 또 드라마틱한 그런 장면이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아직 베드로는 환상에 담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였다. 그리고 고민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본문 십칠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요. 베드로가 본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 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사실 베드로는 시간이 지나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정확하게 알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고민하는 가운데 고넬료가 보낸, 보냈던 사람들이 도착하였고 이십 절 말씀처럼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다라는 말씀에 전혀 의심치 않고 순종하고 있는 베드로의 모습을 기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길을 떠나게 되지요. 여기에서 베드로의 결정과 생각에 영향을 주시는 분은 바로 성령님이셨고 베드로는 철저하게 성령의 명령에 순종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성령의 명령에 따라 순종하는 베드로의 모습, 이해가 되지 않고 설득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온전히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명령과 뜻을 따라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셨던 그 성령으로 충만하여져서 또 말씀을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성령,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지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명령에 즉각적으로 그리고 민감하게 반응하고 움직이며 순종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 그리고 성령께서 행동하게 하시는 그 모든 일을 온전히 순종하는 성도가 성령이 충만할 때 비로소 가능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통해 주시는 성령의 명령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실 베드로는 성령, 성령의 명령하심을 따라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과 함께 지금 이 자리까지 오기는 했으나 아직도 마음 가운데 율법적인 자신의 생각과 성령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이 서로 상반되어 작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전히 베드로는 유대인의 정결법에 따른 고정관념들을 가지고 있었지요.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이 위법인 사실은 너희도 알고 나는 나도 아는 사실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위법인 행동이 무엇이었습니까? 이방인과 교제하는 것, 이방인과 함께 하는 것, 이것이 위법인 줄은 나도 알고 너희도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베드로와 이방인들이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 사실인 함께 교제하는 것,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임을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지 않느냐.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유대인과 이방인의 일반적인 교제까지 율법이 금한 것은 아니라고 성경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신명기 칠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그들과 혼인하지 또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입니다 라고 경고하는 신명기의 말씀에 의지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가나안에 있는 우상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신앙과 믿음이 가나안 땅에 있는 세상의 문화와 우상에 혼합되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그들과 혼인하지 말라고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명령과 이스라엘의 선민사상, 유대주의 사상과 결합하면서 이방인과의 일반적인 교제까지도 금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고정관념들을 깨뜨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친히 환상을 보여주셨던 것이고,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가 이 사실을, 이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었지만 지금 이 자리에 고넬료와 함께, 고넬료의 집안 사람들과 함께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성령께서 베드로를 인도하신 곳은 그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그가 가지고 있던 기준에 부합되는 장소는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그의 생각과 그의 기준에, 율법의 관점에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조차 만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해할 수 없었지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조차 깨닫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여전히 이 행동이 위법인 것을 나도 알고 너희도 알지 않느냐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온전히 누구의 명령이에요? 성령의 명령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경험을 자주 하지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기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대로, 소원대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더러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나 이해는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움직이시고 인도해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지금 나의 상황이, 가정의 형편이 내 생각과 경험으로 절대 이해할 수 없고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는 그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온전히 순종하며 감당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가 자신의 뜻과 생각과는 관계없이 온전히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새벽 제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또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노력하지요. 그러나 말씀을 묵상하고 읽을 수는 있지만 삶 가운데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을 다 아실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신다면 우리는 말씀을 순종할 수 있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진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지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려움과 고난 속에 거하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지 않으시는 긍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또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의 한계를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과 편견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힘과 능력을 날마다 공급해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도의 모습은 우물 안에 있는 개구리와 같은 잘못된 습관과 편견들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진리의 풍성한 바다로 들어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처럼 또한 오늘 고넬료처럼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말씀하시고 명령하실 때 우리는 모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오늘 자신의 기준에 맞지 않는 명령과 말씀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였을 때 이방인 고넬료를 만나게 되었고, 또 고넬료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집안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받는 큰 은혜를 누리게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넬료는 고넬료를 위해서 하나님은 베드로를 사용하셨지요. 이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뜻을 전혀 이해할 수 없는 베드로는 고넬료를 통해 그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도 역시 깨어지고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깨닫는 은혜를 베드로와 고넬료가 서로 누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경건한 삶을 살았던 이방인 고넬료는 베드로와 만, 베드로와의 만남을 오늘 준비하고 있음을 이십사 절을 통해서 알 수 있지요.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넬료는 모든 아는 사람들을 집으로 초대하고 하나님 말씀 듣기를 원했던 것이지요. 고넬료가 가지고 있던 이러한 말씀에 대한 간절함이 오늘 베드로를 만나게 하신 것이고, 베드로를 통해 구원의 놀라운 기쁜 복음을, 기쁜 소식을 듣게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방인으로 이방인의 가정에 복음의 씨앗이 심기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고넬료가 경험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넬료의 가정을 구원하시기 위해 베드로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를 그냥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버려야 할 것, 다듬어져야 할 것을 다듬어 주시고 난 후에 비로소 하나님 구원 사역에 베드로를 사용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이 항상 순탄하고 평안하지만은 않지요.
때론 삶의 문제와 고민, 어려운 상황과 불리한 조건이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만들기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 모든 내 앞에 있는 어려운 상황들과 문제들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 위한 조건을 갖출 수 있는 일꾼으로 세우시기 위해 연단하시는 과정이고 훈련하시는 과정이며, 또 이 어려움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과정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 문제 뛰어넘기 어렵지요. 마음이 어렵습니다. 생각도 어렵습니다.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방법조차도 모릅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 누구를 바라보아야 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내 기준과 내 경험에 부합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니, 다 순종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힘을 의지하며 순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하루를 우리에게 말씀으로 열게 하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 특별히 고넬료의 집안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사건은 단순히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진 것이라는 의미보다는 지금까지 초대교회가 걸어왔던 선교와 전도의 방향이 유대인으로부터 이방인에게로 옮겨지는 과정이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을 향한 세상 모든 영혼을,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있음을 이 사건을 통해 깨닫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에 주신 사명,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이루어가던 중에 온 유대와 같이 어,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의 교회가 세워지는, 그리고 든든히 서가는 복음의 대상과 복음의 구역이 확장되어지는 것을 오늘 고넬료와 베드로의 만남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 말씀에 귀 기울이시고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풍성한 진리 안에 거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모든 길과 상황 가운데 불신하지 않게 하시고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지식을 의지하지 않고 믿음으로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에 최선을 다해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생업의 터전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수유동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를 사랑하며 성령이 충만한 담임 목사님을 보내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우리 수유동교회가 하나 되어 기도로 준비하오니 우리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하며 따라가는 우리 수유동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 때문에 힘들고 어려움에 빠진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질병으로 더 이상 힘들지 않도록 주님의 권능의 오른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모든 질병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며 더욱 강건하여져서 하나님 전에 나와 함께 예배하며 예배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치료 중에 계신 성영길 성도님과 삼십일 일 수술을 앞두고 초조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 최영애 권사님의 마음 가운데 담대함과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모든 치료의 과정과 수술의 과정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장례 가운데 있는 가정과 가족들을 위해 평안함을 주시며 모든 장례의 순서 순서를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이 시간을 통해 더욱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는 은혜가 충만한 장례의 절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원로 목사님과 가정에도 큰 은혜와 평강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은퇴 이후의 삶이 더욱 풍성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마음의 소원을 담아 육백삼십삼 번과 육백삼십사 번 그리고 이백오십육 번의 일천 번째 예물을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마음의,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을 예물과 함께 올려드리오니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인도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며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물이 사용되어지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축복의 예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말씀에 또한 명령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한, 성령이 충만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